여유 있는 마음. 와, 우승을 엄청 했네. 자, 마진출. 면포를 하겠습니다. 차가지고요. 네, 마진출. 차를 쫓습니다. 아, 차를 쫓는다고 말씀드렸죠? 장군을 치면 면포를 하면 차가 그냥, 예, 갈 곳이 없죠. 예, 그러면 찾기를 열고. 찾기를 열고. 어, 이거 상관없죠? 면포를 하고 묶어두고. 자, 장군을 치고 기포하고. 자, 여기 차도 한번 쫓고. 양찾기를 발빠르게 지금 다 열었습니다. 다 열고 갑니다. 아, 이거는 뭐 문제 없죠. 이거는 무조건 또 때리고 기포를 합니다. 찾길이 콘이 열렸죠, 이제는. 자, 상나가 이번 판에는 무조건 공격으로, 예, 공격으로. 자, 이렇게 왔는데 여기를 들어가면 어떻게 할까요? 마가 나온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여기를 들어가면 어떻게 한다? 아, 때렸는데, 아, 이게, 아이, 몰라, 몰라, 몰라. 아이고, 몰라. 몰라, 몰라. 여유있게 차는 포를 때리라고 있는 겁니다. <laughs> 차는 포를 때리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가 나온 거는 맞는데 좀 재밌게 두려면 여기를 올리는 게 더 좋은 장기긴 한데, 아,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지. 아, 차를 줘도 안 먹고 진짜. 아, 아, 저러면 재미가 없는데. 일부러 차를 죽이고 좀 장군, 장군에 좀 멋있게 좀 외통을 넣어보려고 했는데, 아, 이거는 뭐 마가 나오라는 건가요? 차가 여기서 필요 없고 이런 자리로 올게요. 여기를 때릴 것 같은데 왠지 때릴 것 같아요. 때리면 어쩔 수 없고. 그렇죠. 예, 왠지, 예, 때릴 것 같더라고요. 항공하고 여기를 오고 나중에 뭐 상이 나온다 이렇게 둘 것 같아요. 상이 나온다, 뭐 말을 쫓겠다, 그렇게 뭐 가겠죠. 상이 나온다. 야, 진짜 제 생각처럼 탁탁탁 되네요 이게. 어제도님 어서 오십시오. 지금 정석으로 가려면 차로 말을 지켜주는 게 맞겠죠. 그런데 저는 네, 그렇게 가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 미끼로 조를 주고, 자, 장군을 치고 어떻게 할까요? 공이 내려갈 수밖에 없죠. 마가 들어가면서 차를 위협한다는 거죠. 차가 이탈을 한다. 마장군의 외통입니다. 야, 차가 죽었어요. 아, 마장군의 외통 하고 소리칠 수 있죠, 이제는. 아, 잘 뒀습니다. 예.